이미지 원본 보기, 마이데일리 는 고양미 기자, 걸그룹 에이핑크 윤보미와 박초롱이 멤버 정은지의 수식어가 엉덩이 때문에 전카다시안이라고 밝혔다. 25일 오후 방송된 케이블 채널 MBC 에브리원 주간 아이돌에서 정은지는 셀프 보고서에 나의 수식어 모르겠다 고 적었다. 이에 김신영은 왜? 라고 의아해했고 정은지는 나는 내 수식어 모르겠다. 뭐가 있을까? 라고 되물었다. 그러자 김신영은 꿀보이스 있잖아, 윤보미는 만능. 노래, 연기, 예능 등 여러가지를 잘해서, 박초롱은 까불이 라고 답했다. 윤보미는 이어 전카다시안 있잖아 라고 추가했다. 김신영은 왜? 라고 물었고 박초롱은 정은지 엉덩이가 라고 입을 열었다. 이에 김신영은 정은지가 스쿼트하는 동영상을 나한테 보여줬다니까. 같이 운동하자고 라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사진은 MBC 에브리원 주간 아이돌 방송 캡처 고양미 기자 catty@mydaily.co.kr 마이데일리 www.mydaily.co.kr 무단전제.